저는 자스민 향기를 좋아합니다. 신체의 후각기관은 냄새를 맡게 해줄 뿐만 아니라 우리의 감정 중추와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감각 중추는 여러분의 감정에 강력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정한 냄새는 여러분에게 행복감을 불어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가끔 행복한 기억과 연결시켜 주기도 하고 자연의 여러 냄새들을 우리에게 행복감을 느끼게도 해줍니다. 동시에 어떤 특정한 냄새가 과거의 나쁜 기억과 연관되었다면 실제로 여러분은 불안감과 트라우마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좋아하는 몇 가지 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에센셜 오일에서 풍기는 어떤 향들은 차분함, 원기회복, 그리고 영감을 주며 여러분의 행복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라벤더향은 걱정과 우울증을 줄여주고 편안한 기분을 만들어줍니다. 자스민향은 희망을 샘솟게 합니다. 페퍼민트향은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특정 시트러스향은 기분을 좋게 하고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매일 여러분의 기분을 좋게 만드는 향기로 후각 운동하는 것은 행복을 느끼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을 행복하게 만드는 향기를 찾아보세요.